스타를 읽어드립니다. 안진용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스타는 임영웅 씨입니다. 임영웅 씨 얘기 많이 다뤘지 않냐 하는데 또 다른 하나의 이런 컨텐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보는 건데 정규 1집에 발표된 지 어느덧 2달 가까이 돼가고 있죠. 이 중에서도 뮤직비디오, 모든 전곡에 대한 뮤직비디오를 만든 건 아닌데 이 뮤직비디오가 발표된 노래들도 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 조회수 뭐랑 연관이 되죠? 유튜브와 연결이 됩니다. 그 성과를 총 정리해볼까 합니다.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최근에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이 누적 조회수 15억 뷰를 달성했기 때문이죠. 15억 뷰. 우리나라 인구가 한 5천만 명 잡으면은요, 산술적으로 1인당 30번씩은 임영웅 씨의 컨텐츠를 봤다는 얘기예요. 물론 팬들이 집중적으로 봤겠지만 그만큼 어마어마한 수치라고 볼 수 있고요. 지난 5월 9일이 14억 뷰였어요. 그리고 불과 43일 만에 1억 뷰를 더해서 15억 뷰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건 여러 의미가 있는데요. 일단 보세요. 43일에 1억 뷰라는 얘기는요, 하루에 약 232만 뷰씩 늘었다는 얘기예요. 하루에 232만 뷰. 지금 임영웅 씨 채널의 구독자 수가 130만 명 정도 되죠. 이들 외에도 이들이 매일 하루 다 보고 130만 명이에요. 그 외에도 100만 명이 하루에 한 번씩 임영웅 씨의 컨텐츠를 봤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야, 이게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요. 기본적으로 팬들을 잘 챙기잖아요, 임영웅 씨가. 그만큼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개인적인 채널을 통해서 꾸준히 팬들과 소통을 해왔다는 증거입니다. 자, 오늘은 그 15억 뷰 달성을 가능케 한 정규 1집 뮤직비디오의 성과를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6월 성적을 볼게요. 지난 19일 유튜브 음악 차트 및 통계가 나왔어요. 이거에 따르면 6월 10일부터 6월 16일 2주차 정도 되겠죠. 이때 유튜브 코리아 인기 뮤직비디오 집계 순위를 보면은요, top 10 안에 무려 6곡이 임영웅 씨입니다. 무지개가 182만 원으로 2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115만으로 3위, 평생 잊지 못할 눈물의 순간 창원 콘서트, 이게 110만 회로 4위, 연애편지가 68만 회로 6위, 또 무지개가 65만 회로 7위, 우리들의 블루스가 60만 회로 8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음원 차트에 이어서 유튜브 조회수 순위까지도 점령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5월 발매 후에 앨범이 이제 나온 직후니까 초고속으로 상승하던 조회수가 솔직히 조금 둔화된 건 사실입니다. 이거는 항상 곡선이 이렇게 점점 기울기가 낮아지니까 당연한 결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위권을 꿰차고 있다는 얘기는요, 반짝이 아니라 스테디셀러로서 자리매김해가고 있다는 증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뮤직비디오 누적 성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위는 뭘까요? 당연한 결과일 거예요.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입니다. 5월 3일에 발표가 됐습니다. 자, 모든 그 조회수 기준은요, 6월 22일 오후 3시가 기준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1251만 회입니다. 일단 이 뮤직비디오 다들 아시다시피 프랑스 파리 all 로케이션으로 촬영을 했죠. 뮤직비디오 속에서 임영웅 씨가 웅장한 풍경을 배경으로 거리를 거닐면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었고요. 이 감상적인 영상은요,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힐링이 된다는 평이 많았어요. 특히 팬데믹, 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해외를 가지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그들에게 임영웅 씨가 오랜만에 이 이국적인 풍광을 선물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2위는 뭘까요? 지난 4월 16일에 공개됐던 우리들의 블루스입니다. 조회수는 1118만 회. 임영웅 씨 때문에 우리들의 블루스를 보기 시작했다는 분들도 적지 않은데 저도 이 드라마 다 봤습니다. 진짜 명작이었거든요. 일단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는요, 극중 동석과 선아가 주인공입니다. 동석은 이병헌, 선아는 신민아. 극중에서 동석은요, 만물상 트럭을 몰고 다니는 제주 출신 남자예요. 이 트럭 안에서 잠도 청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여인이 바로 선아. 선아는 어릴 적 동석이 좋아했었는데 서울로 시집을 갔다가 이혼 후에 지금은 아이를 두고 양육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여성이죠. 근데 이 뮤직비디오가 둘의 얘기인데 우리들의 블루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막판에는요, 동석과 선아가 아니라 동석과 옥동 이야기에서 더 그 힘을 발휘했습니다. 거의 메인 테마로 쓰였어요. 동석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병헌, 옥동은 그의 어머니 김혜자 씨였습니다. 와, 두 분의 이야기 막판 19회, 20회에 집중이 됐는데 보는 내내 펑펑 울었다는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저도 보면서 눈물이 너무 나서 제가 참기가 어려울 정도였는데요. 특히 마지막에 동석이 죽은 옥동을 부여잡고서는 오열을 할 때, 그때 이 노래가 쫙 깔리는데 이건 여러분 제가 백날 설명해봐야 소용없고요. 보십시오. 보셔야 됩니다. 마치 그 장면을 위해 만들어진 노래인 것처럼 너무 정서가 딱 들어맞는데 그 노래가 없었으면 좀 덜 울었을 거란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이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임영웅 씨의 노래가 있었기 때문에 그 감정이 배가 됐습니다.
자, 3위는 5월 9일 공개됐던 사랑의 진짜 뮤직비디오입니다. 조회수는 433만 회. 자, 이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요, 팬송이죠. 팬들을 위한 노래. 뮤직비디오 배경은 영국 런던입니다. 임영웅 씨의 다양한 모습을 담았는데 연인과 데이트하는 듯한 뉘앙스죠. 이게 누구랑 데이트하는 거죠? 바로 팬 여러분이죠. 극 중에 여성이 누가 등장하나요? 등장 안 해요. 딱 뮤직비디오 시작이 되면 저 멀리서 임영웅 씨가 손을 흔들면서 막 다가옵니다. 제가 손 흔드는 거랑 차이가 많이 있지만은 그냥 <laughs> 너그러이 봐주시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딱 가까이 와서 이렇게 손은 안 보이는데 누가 봐도 손을 잡고서는 가자 하면서 가는 그 느낌. 지금부터 나와의 임영웅과의 데이트가 시작이다. 그런 의미의 뮤직비디오죠. 아마 임영웅 씨가 와서 손을 이렇게 내미는 장면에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다가 너도 나도 모르게 손 내밀었던 분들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4위. 5월 22일 공개된 연애편지. 이 그룹 자전거 탄 풍경의 송봉주 씨가 작사 작곡을 했고요. 연애편지를 쓰는 감정을 담은 낭만적이면서도 서정적인 가사가 특징입니다. 뮤직비디오는요, 초저녁 파리가 배경이에요. 낭만적인 모습의 임영웅 씨가 기타 반주에 맞춰서 감미롭게 노래를 부르는데요. 옥상 같잖아요. 딱 올라가서 노래를 담담하게 부르는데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진짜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에요. 자, 다음 5위는 5월 28일 날 공개됐던 무지개입니다. 조회수는 336만 회. 이 무지개 뮤직비디오는요, 댄디한 스타일링 그리고 흠잡을 데 없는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파리의 길거리 야경이 배경입니다. 그래서 파리의 또 다른 이 멋을 느낄 수 있는 뮤직비디오인데 노래의 감성과 그 분위기가 정말 찰떡같이 들어맞는다는 평이에요. 이 노래에 대해서 임영웅 씨가 앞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무지개는 힘든 여정 가운데 나와 함께 행복을 찾아가는 가사가 특징인 노래다. 산뜻하게 어딘가를 출발할 때 듣기 좋은 곡으로 신나는 마음이 들거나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 노래 듣고 신이 나고 위로를 받았다는 분 적지 않았습니다. 자, 이때쯤 되면은요, 팬들이 이 올댓스타를 보시는 분들이 반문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 아버지 609만, 사랑역 449만, 인생찬가 415만, 이런 노래들도 있는데 왜 빼놓냐라고 하는데 엄밀히 말씀드릴게요. 온라인인 거 맞는데 뮤직비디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 노래, 음원을 올려놓은 거에 가깝고요. 어떠한 그거에 맞는 테마를 잡고서는 영상을 따로 찍은 건 아니니까 제가 뮤직비디오 범주에 넣지는 않았습니다. 자, 근데 왜 뮤직비디오가 아닌데 굳이 임영웅 씨는 이 음원을 담은 컨텐츠를 유튜브 채널에 올렸을까요? 제가 볼 때는 임영웅 씨의 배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많은 임영웅 씨의 팬들이요, 유튜브 채널에 들어와서 종합 선물 세트처럼 임영웅 씨를 만나고 소통도 하고 시간을 보내는데 음원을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죠? 음원 사이트 따로 접속을 하죠. 결과적으로 과금, 돈이 듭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 채널에만 오면은요, 뮤직비디오 노래가 아니더라도 이런 노래도 그냥 듣게 해놓은 거예요. 굳이 다른 데 가서 돈 쓰지 마시고 임영웅 채널에 와서 다 즐기십시오. 원스톱 개념인 거죠. 여기 오면 다 된다. 이렇게 팬들과의 직접적인 접점을 넓혀가는 과정인 차원으로 임영웅 씨가 본인의 음원을 이렇게 돈이 들지 않는 유튜브 채널에 올려놨다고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임영웅 씨의 이 유튜브 채널 1000만 뷰 영상이 그득하죠. 또 오랜만에 이거 해볼게요. 수다맨 버전. 자, 하겠습니다. 순서대로입니다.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바램인 미스터트롯, 울면서 후회하네, HERO, 어느 날 문득, 미운 사랑, 일편단심 민들레야, 노래는 나의 인생, 보랏빛 엽서, 바램, 커버 컨텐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한번 틀렸으니까 여기까지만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총 43개의 1000만 영상을 생성을 했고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겁니다. 이 43이 뒤늦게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43개에 넘어간 지가 언젠데 라고 하지 마시고 이 영상이 언제 나왔는지 날짜 한번 체크해 주세요. 자, 오늘 임영웅 씨 뮤직비디오 총정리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